네, 황단단쌤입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의 영어를 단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영어 패턴입니다. There aren't that many 복수명사 패턴입니다. 의미는 뭐뭐가 그리 많지는 않아요, 이런 뜻입니다. There is나 there are 구문은 그곳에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there가 뭐가 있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there is나 there are 다음에 나오는 명사가 바로 이 문장의 주어가 되는데요. Many가 있을 때는 항상 many 뒤에는 복수명사가 와야 됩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that은 바로 many라는 말을 수식하는 부사지요. 그렇게, 그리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aren't 부정어니까 그렇게 많은 뭐뭐가 있는 건 아니다 이 말이니까 뭐뭐가 그리 많지는 않아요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말로 예를 들면은 여기에 에, 그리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영어로 하려면은 밑에 자막에 있습니다. There aren't that many people here 이렇게 하면 됩니다. There aren't that many people here. 자, 세 문장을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성공할 가능성은 그리 많지는 않아요. 자, 일단은 이 문장을 영어로 하려면은 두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Chance라는 단어, chance 하지 말고 chance랍니다. 기회나 가능성이라는 뜻이고 succeed는 성공하다라는 뜻이죠. 성공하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을 영어로 하게 되면은 There aren't that many chances to succeed 이렇게 하면 됩니다. There aren't that many chances to succeed. To succeed가 앞에 있는 chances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입니다. 주의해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두 번 따라합니다. There aren't that many chances to succeed. There aren't that many chances to succeed. 두 번째 예문입니다. 세상에 훌륭한 지도자는 그리 많지는 않아요. 자, 밑에 사진에 링컨 대통령, 훌륭한 지도자죠. 자, 링컨 대통령을 연상하면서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지도자를 리더라 합니다. 리더. 리더에다 s를 붙여야 되죠. 항상 복수 온다 했으니까. 자, 그러면 영어로 하게 되면 There aren't that many great leaders in the world. Great는 훌륭한 뜻이죠. There aren't that many great leaders in the world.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두 분 따라하세요. There aren't that many great leaders in the world. There aren't that many great leaders in the world. 세 번째 예문입니다. 나는 잘하는 운동이 그리 많지는 않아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는 좀 복잡합니다. 먼저 운동이 그리 많지 않아요. 이 말 먼저 해야 되겠죠. There aren't that many sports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어떤 운동이냐면 내가 잘하는 운동, 즉 내가 잘할 수 있는 운동. 이건 관계대명사 이용해가지고 어, 뒤에다 붙여주면 되죠. That I can do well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관계대명사 That은 바로 I can do의 목적어가 빠져있지. 이걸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데 that을 생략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영어로 하면 There aren't that many sports that I can do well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다른 예를 들어서 나는 내가 좋아하는 운동이 그리 많지는 않아요. 영어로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There aren't that many sports that I like. 그래서 생각해야 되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두 번 따라합니다. There aren't that many sports that I can do well. There aren't that many sports that I can do well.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성공할 가능성은 그리 많지 않아요. There aren't that many chances to succeed. There aren't that many chances to succeed. 두 번째 예문입니다. 세상에 훌륭한 지도자는 그리 많지 않아요. There aren't that many great leaders in the world. There aren't that many great leaders in the world. 세 번째 예문입니다. 나는 잘하는 운동이 그리 많지 않아요. There aren't that many sports that I can do well. There aren't that many sports that I can do well. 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